네, 안녕하세요. 어니스트비전입니다. 여러분들께 소리안썬더의 사용법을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현재 환경은 지금 소리안 썬더 노트북이 있고요. 카메라가 있고요. 그리고 카메라에 일반적인 묵자 도서가 한 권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 도서를 먼저 카메라로 캡처한 다음에 텍스트로 변환해서 한번 읽어보는 것을 시연해 보겠습니다. 현재 소리안 프로그램이 실행되어 있고요.
정지. 캡처.
캡처에서 엔터를 누르면 캡처가 시작됩니다.
캡처 시작. 텍스트 인식 시작.
캡처가 끝나면 텍스트를 분석해서
11% 분석 진행 중. 38% 분석 진행 중.
텍스트로 변환시켜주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51% 분석 진행 중. 64% 분석 진행 중.
이미지를 텍스트로 변환시키는 작업.
이미지 분석 완료. 독서기 모드. 0012 TXT 처음부터 재생. S.
그러면 자동으로
썬더 괄호 열고 노트북 일시 중지.
변환된 내용을 읽어주는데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재생. 썬더 괄호 열고 노트북 플러스 OCR 파외 라 플러스 소리 안니 더 괄호 닫고. 개인 부담금 콜론 75만 6천원. 수급자 쉼표 차상위 콜론 23만 9천원. 굿썬더는 삼성 최신형 노트북으로 일시 중지.
네, 여기까지 소리안 프로그램과 소리안 썬더를 이용해서 일반 묵자 도서를 텍스트로 변환하는 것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